달 따로 가세 평화 협상을 위안에 상정한다. 70년간 안에 신한국연방공화국 초대국왕 이우성 배상. 달의 움직임은 진공 상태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공간에서 장을 찾지 않고 속도가 유지되며 위성은 항상 궤도에 남아 있습니다. 달이 지구의 대기끈 내부에 도달할 때밧줄을 묶고 조절해서 모스크바 또는 중국 태평양에 들고 버린다. 이에 핵폭탄보다 강한 폭탄이 된다. 이리하여 지구상의 모든 핵은 한반도에 보관 배치하도록 한다. 그러므로 안과 체인, 와이어 로프 체인들을 달과 지구에 부착하면 저절로 달과 지, 지구는 자전과 공전으로 지구의 대기권 내부에서 달라붙든지 박치기를 하거나 부착되어 땅통, 땅콩 땅 형태이거나 상둥이 형태로 영구적으로 남게 된다. 달 따로 가세, 달 따로 가세. 온전한 지구촌을 위해 평화협성을 위내 상정한다. 딸따로 가세 딸따로 가세 딸따로 가세